에이치엔에스 하이텍입니다. 종목명이 좀 길죠. 네, 에이치엔에스하이텍 진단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3개월 주가 추이를 보고 계시는데 9월 중순 이후 10월, 11월, 12월 현재까지인데 11월, 네, 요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터지는 구간 전까지는 거의 뭐 거래량도 없고 계속 횡보하는 흐름이었죠. 자, 그러다가 11월 들어서 그쵸, 거래량이 대량으로 수반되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고 그 이후로 그쵸, 좀 추가적인 상승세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12월 들어서는 조금 이제 쉬어가는 흐름도 일부 좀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은 목표 주가 컨센서스가 없는데 아무래도 시총이 한 1600억 정도, 작은 종목입니다. 작은 종목이고 또 이제 뭐 미래 성장형 산업 섹터에 있는 종목들은 여러 가지 또 이제 뭐 체크할 부분들도 있고 변수도 있다 보니까 목표 주가 제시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애널리스트가 목표 주가 제시하더라도 리포트를 자주 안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뭐 띄엄띄엄 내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는 컨센서스 잡히지 않고 또 뭐 커버하는 증권사가 한두 군데밖에 없는 경우에도 컨센서스로 잡히지 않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좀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탐방 리포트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지금 보니까 뭐 6월, 7월, 뭐 9월 그 가장 최근에 또 리포트가 나왔고요. 그래도 뭐 SK, LS, NH, 미래에셋 여러 증권사에서 이 종목 그런 리포트를 냈었네요. 가장 최근에 리포트 제목을 보니까 ACF 확대로 2026년 turnaround 가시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요 리포트 핵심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종목명이 상당히 길죠. 에이치엔에스하이텍, 9글자네요. 그래서 에이치엔에스하이텍 조금 이제 생소한 회사인데 어떤 회사인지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에이치엔에스 하이텍은 디스플레이 패널과 회로를 전기적 그리고 이제 기계적으로 연결하는 ACF, 네, 리포트 제목에 보면 ACF로 나와있죠. ACF가 뭐냐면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방성 전도 필름입니다. 네, 이방성 전도 필름인 ACF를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국내 시장 점유율 1위 업체고요. 그리고 글로벌 3위 수준의 또 경쟁력을 보유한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000년부터 LCF를 국산화했고요. 그래서 국내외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제조업체에게 이제 공급하면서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구축했고요. 그리고 수정 진동자나 수정 발진기 같은 이런 주파수 컨트롤 부품도 함께 생산하는 전자부품 전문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줄 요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LCF 기술 경쟁력과 신사업 확대로 2026년부터 실적 turnaround 본격화 전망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CF 이방성 전도 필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이방성 전도 필름의 우수한 이 뭐 접착이나 이제 도선 기술이 글로벌 시장에서 좀 차별화된 경쟁력을 제공하고 있고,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뭐 신규 접합 소재나 뭐 이제 절연 적층 필름 같은 신사업 영역으로 확장이 가속화될 전망이다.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기술이나 사업이 이제 다각화되면서 이게 또 이제 실적 개선의 핵심 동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실적, 그러니까 매출과 수익성의 본격적인 turnaround가 예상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AI, 인공지능이나 이제 해상도가 높은 이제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수요가 이제 많아지면서 이런 고정밀 수요, 소재 수요가 많이 이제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인해서 에이치엔에스하이텍이 상당히 좀 안정적인 성장 궤도에 진입할 거다. 뭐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살펴볼게요. 글로벌 고객사 확장과 파인 피치 수요 증가가 중장기 성장 동력이라 되어 있습니다. 네, 국내외에 있는 뭐 주요 디스플레이나 모바일 뭐 제조업체인 뭐 예를 들면 뭐 삼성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 뭐 그리고 애플 같은 회사들 있죠. 그래서 이런 제조업체 중심의 이런 고객 기반을 넘어서 뭐 이제 글로벌 뭐 빅테크나 뭐 파운드리 업체로 공급망을 확대하면서 매출 다변화를 이루고 있다. 뭐 그런 의미고요. 자, 그리고 동시에 이제 fine pitch. Fine pitch는 이제 파인은 이제 미세하다, 뭐 가늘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런 미세 피치, 네, 파인 피치 수요가 이제 반도체 뭐 패키징이나 뭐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이제 많이 지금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LCF의 고부가 적용이 이제 증가할 거다. 이런 의미고요. 그래서 앞으로 뭐 좀 중장기, 좀 길게 볼 때도 지속적인 매출이나 자, 이익 성장의 핵심 동력이 될 거다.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랫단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엔에스하이텍은 뭐 글로벌 LCF 선도 기업으로 IT 핵심 소재 경쟁력이 강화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 앞에서 우리 했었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기술력 기반의 파인 피치 차별화가 가속화되고 있다. 그래서 요 파인 피치, 네, 미세 피치라는 건데요. 그래서 초미세회로 구현이 필요한 fine pitch LCF 분야에서 경쟁사를 압도하는 기술력을 확보해놨다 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뭐 OLED나 고해상도 패널 등에서 채택이 확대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 원래 LCF 매출은 전년 대비 이제 유지, 내년에는 본격 성장 전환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 좀 하고 있죠. 자, 그리고 2020년 성장 전환의 핵심 요인이라는 또 소제목이 있는데요. 그래서 원래 매출은 보합이지만 내년부터는 이제 고객사가 늘어나고 그리고 신사업에 진입하면서 성장성이 참 높아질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리포트 제목도 보면 내년에 이제 turnaround가 가시화될 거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네, 내년에는 또 이제 OPM 영업이익률의 반등도 예상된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네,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리포트 원문 한번 네, 훑어보겠습니다. 자, 리포트 원문을 보면은 앞에서 우리가 뭐 핵심 내용 보기에서 봤던 내용들을 이렇게 쭉 네, 풀어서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네, LCF 전방 수요 회복과 고객사 채택 확대 기반으로 내년에는 성장 재개가 전망된다라는 이야기. 그래서 중장기 모멘텀도 강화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포트 문을 보면은 또 이제 에이치엔에스하이텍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이런 네, 그래프들, 표들, 그림들이 상당히 잘 나와 있죠. 그래서 요 종목 좀 관심이 가는데 어떤 종목인지 좀 더 알고 싶다 하신 분들은 미래가이드앱에서 리포트 원문을 확인해 보시면은 상당히 네, 보면은 자료가 상당히 풍부하죠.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까지 에이치엔에스하이텍을 진단해 봤습니다.